지금 제가 입고 있는 블라우스와 원피스가 이성경 씨의 음. 러블리 룩을 완성시킨 이템입니다, 여러분.
아,
네, 블라우스, 원피스는 모두 랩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랩.
네, 블라우스는 실크 느낌의 흐르는 소재로 골반을 살짝 가려주는 특징이 있고,
어.
오.
오, 네.
그리고 브이넥 넥라인과 손을 가려주는 길이의 벨 소매가 특징이에요.
어.
오, 벨소매.
그리고 원 플러스 원으로 스카프까지 포함.
아.
아, 소매 디테일이
어, 맞아요.
어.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이런 벨 소매라고 하죠.
네. 응.
이 벨 소매에 또 리본을 이렇게 또 포인트를 주는
아, 이뻐.
귀엽다.
어.
되게 여성스러우면서 뭔가 여성분들의 어떤 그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렇죠.
어, 막 이렇게 흔드니까 살을 날릴 것 같은.
네. <laughs> 날개 같죠, 날개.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소매는 약간 퍼지는 나팔 모양이잖아요.
네.
그래서 손을 가리는 길이감에 여성스러움을 또 부각시키는 매달린 종을 표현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음.
예,
매달린 종, 이렇게
아.
예, 예, 딸랑딸랑.
딸랑딸랑.
이 원피스를 제가 직접 입어보니까 촥 떨어지는 이 느낌이 있어요. 그냥 촥
아.
음, 가볍지 않고.
떨어지는 무심한 듯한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데 이 옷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면.
응.
디자인적인 디테일을 보면은 앞뒤로 V라인이거든요.
응.
어,
어,
어.
정말요?
뒤에도요?
뒤도, 예.
뒤도?
브이라인이에요?
그래서, 예.
아, 그러네.
그래서
오.
어.
답답하지 않고 격식 있는 디자인이라고 보고, 이렇게 입고 결혼식을 가든 뭐 친구랑 놀러 가든 뭐든 다 할 수 있는 룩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음.
응.
그 통짜가 아니라 허리는 들어가고 밑단 살짝 퍼지는 A라인, 플레어 스커트. 그래서
여기 좀 라인 잡혀 있구나.
이렇게 쫙 이렇게 옆으로 퍼지는구나.
예, 라인이 확 잡혀있죠.
음.
그래서 사계절 내내 즐기면서 입을 수 있고, 그 위에다 뭐 다른 뭐 자켓이나 뭐 이런 것들을 걸쳐도 더 캐주얼하게 만들 수 있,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어. 음. 어.
음.
미안하단 말하지만 no way. 내 곁에서 떠나지만 no way. 내게 줬던 그 숨결로 다시.